지난해 리그 이 위로 육 년 만에 가을 야구 무대에 오르며 팬들의 사랑을 받았던 삼성 라이온즈가 올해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창단 사십 년 만에 최다 연패 신기록까지 썼는데요. 돌파구조차 찾기 어려운 삼성의 현실, 석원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올스타전을 앞두고 펼쳐진 전반기 마지막 경기인 케이티와의 수원 원정 경기. 모처럼 마운드에서 빼어난 모습을 보이자 거짓말처럼 타선이 침묵하며 영 대 일로 경기를 내줍니다. 열한 경기째 패배만을 쓴 삼성. 다 이긴 경기를 내주고 믿었던 마무리 오승환도 무너졌습니다. 연패 기간 내내 마운드는 경기당 십 점에 가까운 점수를 내주며 무너졌고 선수들은 투지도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구자욱과 김지찬과 같은 부상 선수의 공백도 있었지만 경기 운영에서도 늘 아쉬움을 보였고 돌파구는 찾지 못합니다.
이제 팀이 연패로 빠질 때는 전체적으로 이제 딜레마에 빠지니까 코칭 스태프에서도 조금 더 리더십을 발휘해서 선수들에게 어떻게 하면 네, 긍정적인 마인드를 심어주느냐가 중요하고요.
계약 기간 마지막 해에 접어든 허삼영 감독에 대한 불만도 갈수록 높아지는 상황에다 팀과 관련한 여러 잡음까지 더해진 삼성. 명문 구단이라는 자존심은 찾을 수 없고 팬들의 불만은 커져가지만 일단 삼성에서는 뚜렷한 대책조차 내놓지 않는 상황입니다. 주말 펼쳐지는 올스타전을 앞뒤로 약 일주일간의 휴식기에 접어든 케이비오 리그. 과연 삼성이 하반기 분위기 반전을 이뤄낼 수 있을지 기대보다는 우려의 시선이 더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건입니다.